지금부터 종목 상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은 여기 있네요. 케이엠더블유 사만 육천백 원이 홀딩, 그 매수가이시고 지금 홀딩해도 될지 물어보셨어요. 자, 매수가가 어, 저는 굉장히 매수가를 어, 매력적으로 좀 보여요. 매력적으로. 이 차트상의 매수, 그 매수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뭐 흐름들도 개인들이 털어주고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를 내주고, 뭐 어제는 좀 털어줬지만 개인들이 붙어줘서 오늘의 흐름은 엇갈렸어요. 기관은 매수, 외국인은 매도, 엇갈린 상태예요. 자, 이 차트상으로 좀 어, 흐름들을 좀 다시 한번 더 보면은 M자 패턴 나오고 나서 어, 조정 나오고 올라온 거예요. 다시 지금. 그럼 뚫어주니까 요 부분 뚫어줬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여기 뚫어줘야겠죠. 육만 삼천 원. 여기까지는 일단 열고 볼 수는 있습니다. 열고 볼 수는 있어요. 열고 볼 수는 있는데 어, 육만 뭐 삼천 원? 아니 더 내려가야 되구나. 육만 원 정도. 어. 여기 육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 열고 봐도 괜찮아요. 일단 홀딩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. 홀딩 하시면 괜찮은데 여기 부분 있죠. 오늘 저가, 어제 저가 사만 구천오백 원, 삼백 원 요 부분 때는 일단 무조건 지지는 받아줘야 돼요. 안 받아주면 좀 아쉽습니다. 음, 그때 땐 익절하고 나오셔야 되고 지지 구간 받아주면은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최대한 한 육만 원까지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우리 유튜브에 올려주신 분들 볼게요. 자, 아까 마크로젠 계속 신청해 주셨던 황진이님, 마크로젠 사만 천사백 원에 삼 퍼센트, 사만 천사백 원에 삼 퍼센트. 오늘 매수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아니면 어제. 그렇죠. 이런 종목 상담은 저한테 받으셔야죠. 분봉상으로 봐야 되는 종목들. 자, 오늘 이제 오늘 대응을 할 거다. 제 생각에 비중 보니까 오늘 대응하실 것 같아요. 자, 사만 구백 원 이탈 안 하면 괜찮아요. 일 차, 어, 마지막 저희 그 최종선이에요. 저기 떨리면, 저기 뚫리면은 아예 못 간다 생각하시고, 자, 지금 이제, 어, 올라가는데 여기 부분 지금 뚫어주려고 하고 있죠. 여기 부분 뚫어주면은 좀 올라갈 거예요. 그럼 어디까지 봐야 되냐? 아, 사만 오천 원까지 다시 볼 수 있어요. 전고점.
자, 지금 제가 보고 있으니까 주, 주가가 움찔움찔하고 있어요. 마크로젠 움찔움찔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매도백 보니까 사만 삼천오백 원? 사만 삼천오백 원 요 부분에 지금 저항 한번 부딪힐 수는 있어요. 심하진 않은데 한번 부딪힐 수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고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흐름들 전반적으로 봐서는 어, 이 추세만 일단 뚫어주고 그 다음에 사만 삼천, 아, 사만 이천삼백 원 요 부분만 지지받아주면은 잘 올라갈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어, 그렇게 잘 대응하셔서 종목들 운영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종목이 KH바텍 만 칠천칠백 원에 이것도 오늘 들어가신 것 같은데, 근데 비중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 종목 일단 흐름들 보면은, 어, 매수가가 애매해요. 어, 이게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차트였었으면은 이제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 지금 종목 자리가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종목들 흐름들을 보면은 지금 여기 부분을 아직 제대로 못 뚫어주니까 지금 음봉, 음봉, 음봉 나온 거예요. 지금 갭상했다가 음봉, 갭상했다가 음봉 뭐 이런 식으로. 이런 부분들 일단 지지는 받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적어도. 아, 만 육천육백 원? 요 부분 지지만 받아주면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나왔을 때 잡아볼 수가 있어요. 상승으로 갈 수 있는. 못 가는 이유들은 일단은 개인들이 많이 붙어줘서 그렇고, 개인들이 이제 붙고 있으니까. 어, 기관 매도하고 있고, 외국인이 지금 갈팡질팡 갈팡질팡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, 어, 지금 잘 못 가고 있는 거예요. 좀 개인들이 매도를 좀 많이 해주는 양봉들이 좀 나와주면 괜찮을 것 같다. 이제 그럴 때 돌파봉 나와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KH바텍 뭐 섹터도 나쁘진 않아요. 홀딩은 하고 계시는데 일단은 육만, 만 육천육백 원 요 자리를 일단은 방어선이라 생각하고 그 부분 이탈하면은 좀 잘 정리해서 탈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